목사님께 제자훈련 받으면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역사의 주인공이 되느냐 아님 엑스트라가 되느냐 할 것이라는 말씀 앞에 늘 주인공이 돼서 리더하고픈 마음은 간절했지만 어찌해야 하는 고민만 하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제 삶을 간증하며 우선순위를 제자훈련 훈련에 두면서 졸업에 두면서 하나님께서는 저를 한없이 높여주시고 축복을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엑스트라가 아닌 주인공으로 한내교회의 한 일꾼으로 써주셨습니다. 결혼 후 시, 시어머니와 함께 교회에 가야 한다는 어머니 말씀에 복음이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해할 수 없었고 제가 쓰는 기준으로 하는 가짜 십일조가 싫었습니다. 온전한 십일조를 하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이 들 때쯤 에띠임이라는 사업을 만났고 열정을 다해 몇 달 하다가 둘째를 갖게 되었습니다. 옷의 특성상 입지 않고 하기에는 힘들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사업인 걸 알기에 이상열 집사님의 기도와 위로가 담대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많이 사랑하시나 봐요. 가을 시작하면서 양육반이 시작됐고 장은경 센터장님과 많은 어려움이 생길 때마다 하는 기도가 큰 응답을 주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기 시작한 응답이셨습니다. 둘째 다솔이 출산 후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내 힘으로 되는 건 아무것도 없으니 하나님께서 모든 걸 주관하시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백 일 때부터 다시 시작된 사업이 승승장구하기 시작했고 센터에서는 너네 하나님이라고 할 정도로 함께할 사업자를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센터 안에서는 늘 간증이 됐고 특히 십일조에 대한 간증은 모든 이들이 부러워할 만큼 자신 있었습니다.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며 센터 안에서 셀 모임이 시작됐고 목사님의 말씀이 좋은 강의라고 생각한다며 헌금은 강의료라고 말하던 다른 교회분이 지금은 십일조를 사랑하는 성도가 되었습니다. 교회에서는 부족한 저를 여전도 회장으로 세워주셨고 센터 안에선 없어서는 안 될 보석 같은 리더의 자리로 세워주셨습니다. 어차피 신앙생활 할 바엔 하나님 마음에 들어서 쓰임받는 자가 되라고 하셨죠? 저는 그 말씀을 체험하며 간증하며 전하는 행복한 하나님의 일꾼이, 일꾼이 되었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사장님들, 비록 저희 교회는 아니지만 축복받는 제 간증을 들으며 인정하고 집에서 가까운 교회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전 저는 회사에서 전국 이 등까지 하면서 무대 위에서 제 꿈과 목표를 선언했습니다. 복음 전하고 간증하는 이향숙 본부장이 되겠노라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고 술 마시고 노는 것만 좋아하던 저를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면서 엑스트라가 아닌 복음 증거의 주인공으로 써주시고 한없이 높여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처음 부임해 오셨을 때부터 양육훈련과 제자훈련을 통해서 사역자로 세워주신 목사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